안녕하세요. 오늘은 로즈몽 시계 리뷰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로즈몽 시계를 정말 갖고 싶었는데요. 너무 비싸서 못 사고 있다가 부모님께서 해외여행을 가게 되셔서 면세 찬스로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로즈몽 시계는 이렇게 노란색 박스에 들어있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열면 원래 이 보증서와 시계 가이드북이 함께 들어있어요. 여기에는 어디서 에이에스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시계가 뭐 어떤 시계인지에 대해서 설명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보증서인데 이게 있어야지 수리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꼭 보관을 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시계 한번 열어볼게요. 제가 이 시계는 이미 몇 번 사용을 했는데요. 그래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안에 넣어놨어요. 너무 예쁘죠? 저는 로즈몽 탄생석 시계 로즈골드색을 구매를 했는데요. 처음에 껴보니까 너무 크더라고요. 그래서 동네 백화점에 가서 수리, 시계줄을 줄였어요. 그럼 시계를 한번 착용해 볼게요. 착용하는 부분에 이렇게 고리를 끼게 돼 있어요. 그래서 딱 눌러주면 이렇게 착용이 돼요. 저는 저한테 맞게 줄였기 때문에 이렇게 아무리 흔들어도 잘 움직이지 않아요. 너무 예쁘죠? 이거를 줄이고 나서 이렇게 뺀 거를 담아주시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늘리고 싶으면 얼마든지 늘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로즈몽 시계 리뷰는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